유럽 언어를 공부해보신 분들은 서로 다른 언어가 비슷한 단어를 공유하고 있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예를 들어 언제를 뜻하는 단어는 라틴어에서 quando, 프랑스어에서 quand, 스페인어에서 cuando, 이탈리아어에서 quando입니다. 또 다른 예시를 들자면 심장을 뜻하는 단어는 라틴어에서 cor, 프랑스어에서 cœur, 스페인어에서 corazón, 이탈리아어에서 cuore입니다. 모두 상당히 비슷합니다. 이와 같은 어휘의 유사성은 유럽의 거의 모든 언어가 인도-유럽 조어라는 공통 언어에서 파생되었다는 사실에서 기원합니다. 인도-유럽 조어는 먼 옛날에 존재했다고 생각되는 이론상의 언어로 십팔 세기에 라틴어, 고대 그리스어, 그리고 산스크리트어 사이의 공통점을 느낀 학자들에 의해 처음 제기되었습니다. 이후 수많은 언어끼리의 비교 분석 연구를 거친 결과 현대에는 인도-유럽 조어의 존재성이 거의 확실해졌을 뿐만 아니라 인도-유럽 조어의 상당 부분을 복원하기까지 했습니다. 복원된 인도-유럽 조어에서 언제를 뜻하는 단어는 quando, 심장을 뜻하는 단어는 cœur로 좀 전에 예시로 들었던 단어들과 상당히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유럽 언어가 이런 뚜렷한 공통점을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영어와 독일어를 비롯한 게르만계 언어들은 앞서 예시로 들었던 언어들과는 다소 큰 어휘상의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게르만계 언어와 인도-유럽 조어의 차이는 십팔 세기에 인도-유럽 조어 가설 연구하던 학자들에게 큰 골칫거리였죠. 이 차이는 천팔백이십이 년에 야코프 그림이 그림의 법칙을 발표함으로써 명료하게 설명되었습니다. 야코프 그림은 그의 동생 빌헬름 그림과 함께 그림 동화를 집필한 독일의 동화작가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야코프 그림은 동화작가뿐만 아니라 언어학자로도 왕성히 활동했습니다. 특히 그가 제시한 그림의 법칙은 언어학의 발전에 매우 큰 영향을 끼친 법칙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림의 법칙은 역사상 최초로 발견된 발음 변이 규칙이었습니다. 발음 변이를 논리적이고 규칙적인 공식으로 설명한 그림의 법칙은 이후 대모음 추이나 후두음 이론 등의 발음 변이 규칙이 태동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림의 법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인도-유럽 조어의 음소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산스크리트어, 고대 그리스어, 그리고 라틴어의 비교 분석을 통해 인도-유럽 조어는 열다섯 개의 파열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열다섯 개의 파열음은 아래와 같은 표로 정리할 수 있으며 각각 프, 트, 크, 큐, 콰, 브, 드, 그, 기, 과, 브, 드, 그, 기, 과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줄과 세 번째 줄의 차이가 잘 안 느껴지셨을 텐데 세 번째 줄은 두 번째 줄보다 기식성, 즉 조금 더 바람이 나오는 성질이 강합니다. 열다섯 개의 파열음은 다양한 언어로 분화하는 과정에서 서로 합쳐지거나 다른 발음으로 바뀌기도 했습니다. 일례로 라틴어에서는 이 두 줄이 동일한 발음으로 합쳐졌고 이 줄은 위의 줄과 합쳐지거나 f, v 등의 마찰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야코프 그림은 게르만계 언어의 어휘와 라틴어를 비롯한 다른 인도 유럽 조어 계통 언어의 어휘를 면밀하게 비교해본 결과 게르만계 어휘와 인도 유럽 조어계의 어휘 사이에는 매우 규칙적인 파열음의 대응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인도 유럽 조어의 b, d, g, 과는 게르만계 언어에서 b, d, g, 과로 바뀌었고, 인도 유럽 조어의 b, d, g, 과는 게르만계 언어에서 p, t, k, 콰로 바뀌었고, 인도 유럽 조어의 p, t, k, 콰는 게르만계 언어에서 f, s, h, 화로 바뀌었습니다. 즉, 세 번째 줄은 두 번째 줄이 되고, 두 번째 줄은 첫 번째 줄이 되고, 첫 번째 줄은 새로운 발음으로 바뀐 것이죠. 이후 영어에서는 흐와 화가 흐와 화로 바뀌는 또 다른 변이가 일어납니다. 그림의 법칙은 영상의 도입부에서 살펴본 인도 유럽 조어와 게르만계 언어의 차이를 잘 설명합니다. 인도 유럽 조어 quando에서 콰 음소는 그림의 법칙에 의해 흐와로 바뀐 후 화가 되었습니다. 인도 유럽 조어의 게르의 그 음소는 라틴어로 분화하는 과정에서 크가 되었고, 크는 그림의 법칙에 의해 흐로 바뀐 후 흐가 되었습니다. 그림의 법칙은 이외에도 수많이 있습니다. 라틴어에서 아버지를 뜻하는 pater는 프, 프 변이를 거쳐 father이 되었고, 라틴어에서 셋을 뜻하는 tres는 트, 스 변이를 거쳐 three가 되었습니다. 라틴어에서 형제를 뜻하는 frater는 조금 복잡합니다. 먼저 인도 유럽 조어의 파열음과 라틴어의 파열음 대응으로부터 frater의 f는 원래 인도 유럽 조어 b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의 법칙에 의해 b가 b로 바뀌어 영어의 brother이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인도 유럽 조어에서 발을 뜻하는 pot의 p가 f로 바뀌어 영어의 foot가 되었고, 인도 유럽 조어 able의 b가 p로 바뀌어 apple이 되는 등의 예시가 있습니다. 이처럼 그림의 법칙은 인도 유럽 조어와 게르만계 언어의 많은 어휘들 사이의 연관관계를 설명했지만 몇 가지 한계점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림의 법칙에 의하면 라틴어 pater는 p, f, t, s 변이를 거쳐 father가 됐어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father이 되었습니다. 즉, 무성음 th로 바뀌었어야 할 음소가 유성음 the로 바뀐 것이죠. 당시에는 이를 그냥 예외로 치부했지만 점점 이와 비슷한 예외가 많이 생겨나면서 이들을 모두 예외로 치부하기 힘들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예시로 라틴어 septem의 p는 f로 바뀌어 seven이 됐어야 했지만 seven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f로 바뀌었어야 할 음소가 유성음 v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다가 천팔백칠십칠 년 언어학자 베르너에 의해 이 예외들도 모두 규칙적인 발음 변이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베르너는 두 가지 조건이 성립할 때 그림의 법칙에서 f, s, h, h는 유성음 v, v, g, g로 바뀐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대상이 되는 음소가 단어의 맨 첫 번째 음소가 아닐 것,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대상이 되는 음소 직전의 모음에 강세가 없을 것입니다. 좀 전에 등장한 라틴어 pater의 기원이 되는 인도 유럽조어 pater를 보면은 강세가 t 앞에 없고 단어의 맨 뒤에 있습니다. 또한 t는 단어의 맨 첫 번째 글자가 아니므로 베르너의 법칙이 적용되어 t가 th 대신 the로 바뀝니다. 따라서 father가 아니라 father이 되었습니다. 또한 라틴어 septem의 기원이 되는 인도유럽조어 septem에서도 강세가 p 앞이 아닌 단어의 맨 뒤에 있기 때문에 p는 f 대신 v로 바뀝니다. 마지막으로 인도유럽조어에서 형제를 뜻하는 brother의 경우에는 그림의 법칙에 의해 b가 b로 바뀌고 t가 s로 바뀌어 brother가 되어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s가 the로 바뀌는 베르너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brother의 강세는 t의 바로 앞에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도 고대 영어에서는 brother을 brother와 같이 발음했습니다. 똑같이 인도 유럽조어 t에서 기원했음에도 불구하고 father의 t는 the가 되고 brother의 t는 s가 된 이유는 다름 아니라 강세의 위치 때문이었던 것이죠. 이와 같이 그림의 법칙과 베르너의 법칙은 상당수의 게르만계 언어의 파열음과 인도 유럽조어 계통 언어의 파열음의 차이를 명료하게 설명하며 인도 유럽조어가 탄탄한 가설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제가 처음 스페인어를 공부했을 때 저는 왜 영어의 의문사는 모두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고 스페인어의 의문사는 모두 Q로 시작하는지 궁금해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영어와 스페인어의 더블유에이치, Q 대응이 사실 그림의 법칙의 핵심 단서였다는 사실은 나중에 저를 매우 놀라게 했습니다. 방대한 언어의 데이터로부터 논리적인 추론을 통해 숨겨진 규칙을 찾아내는 것도 물론 재미있지만 이렇게 찾아낸 규칙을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언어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은 언어학만이 가지는 특별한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가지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그림의 법칙과 베르너의 법칙과 같은 규칙적인 발음 변이가 언어에서 나타나는 것일까요? 이것에 대한 이야기 또한 언어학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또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은 주제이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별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가 될 때 다시 한번 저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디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